엄청 부어. 커피가 너무나 먹고 싶다. 버섯 하나만 먹어봐도 돼? 딱 그냥 버섯 맛. 안 짜고 엄청 향이 강하다. 진짜 딱 외국 피클 맛 나. 별로라기보단 할라피뇨 맛이랑 똑같은데?
커피 까먹은 거 아니겠지?
뭐야 진짜. 음, 크루아상 맛있다.
그냥 물어볼 사람도 없다.
그니까. 음, 블루베리 진짜 맛있다. 진짜? 제발 내 거였으면 좋겠는데.
저쪽
Excuse me? Yeah. Thank you. 정말 화가 나네요. 어이없네 정말로. Yeah, right. 이렇게 나와서 다시 시켜. 모카. 나 이랬는데 나중에 two long black, two 모카 되는 거 아니야? 총 네 잔이 되는 거지. <laughs> 엄청 셔. 신 건가 쓴 건가? 이게 모카도 엄청 맛있대. 딱 먹고 가서 십 분 만에 짐 후다닥 싸서 나오자. 급하게 빨리 체크아웃을 합니다. 음, 이렇게 그 옮길 호텔에다가 짐을 미리 맡겨놓고 룩스마켓 갈 겁니다. 아래로 내려가야 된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여기다. Wow.
Hi. Are you here for the Friends Experience today?
Hi. Yeah. No, I just look around.
Uh, it's a ticketed event, so it's forty-five dollars per adult.
Yeah. Ah, okay. Thank you, thank you.
No worries.
어, 다 사진을. 스타워즈 뭐 하네요? Oh my god. 아니 진짜 대박이야. Quality가 다르다.
And slash. And again, slash.
알겠습니다. 캠벨. 음이 힘든 그. 그래서 오 어차피 다 가깝다. 왜냐면 지도상 되게 일자였고 가까웠거든. 여기 말고 거기도. 그래서 왠지 서리힐즈랑 여기가 가깝더라고. 거기가 좀
And just pressing OK.
엘리베이터랑 가까운 룸 하면은 지금 체크인 된다고 해서 저희는 괜찮을 것 같아서 알겠다고 했어요. 지금 열두 시도 안 됐는데 체크인 되면 저희야 so thank you여가지고 짐을 그냥 두고 짐 정리 좀 하고. 어? 저희는 이십칠 층을 받았어요.
문이 상당히 천천히 열리는구만. <laughs> 충청도구먼. 언제 열리는겨?
일 분 뒤에.
야.
어, 아, 그 여기라서 하나.
아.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빨리 와, 다 깨.
오케이. 여기 바로 침대고요. 여기 소파랑 밥 먹을 수 있는 곳, 주방. 그 다음에 소주.
생각, 이걸 생각
맞아, 나도 지금 들어보고 뭐야 여기 이랬는데. 근데 이쁘다. 완전 내가 좋아하게 생김.
근데 한국이랑 비슷해.
에?
봐봐, 여기 도쿄.
오씨, 이거 진짜 덜 같아. <laughs> 느낌이 이상해. 아니, 그냥 구경하고 싶어서. 왜냐면 세포라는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하는 것들이 많아. 에이치앤엠 왔어요. 어, 깜짝아, 씨. <laughs> 분명 한국에서 겨울을 지나고 왔는데 다시 겨울이 된 기분이야. 우와, 이거 봐요.
애들 레고 만드는 건가 봐.
귀엽.
식당에서 봤던 그런 느낌.
아, 나 이거 유튜브로 봤어.
쟁반
이십, 대충 이십.
이십, 육만 원.
육십에 네 개를 살 수 있다는 거잖아.
육만 원에 네 개.
컵 이쁘지 않아?
야, 쟁반 저거 말고 다른 것도 있다.
여기 맞다, 언니. 여기, 여기. 여기 다 마켓이잖아. 이렇게 가서 오면서 여기로 내려가면 돼. 이게 은근 사람들이 많아서 은근 나아가기가 어렵구나. 구경하면서 가기가 되게 어렵다. 그리고 되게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 이거 너무 귀여워요. 색깔도 진짜 예쁘고. 오, 약간 한국식 같기도 하고. 아니, 사실 난 저 베이지를 하고 싶거든?
어.
근데 너무 딸이니까 그냥 핑크가 귀엽잖아?
어.
귀여워. 헐, 이거 다 실로 만든 건가 봐요. 이 곰돌이 푸 상당히 불만스러워 보이는군.
Three fifty.
싱가포르.
Kiyomizu-dera, Kyoto, London Rain.
어. 어.
Um, so we're doing Seoul. So
어.
아,
two new work from South Korea soon.
아.
아.
Busan and Seoul.
<laughs>
<laughs> Yeah, Alison, one hundred sixty dollars.
근데 호주에 왔으면 호주 걸 사야지.
And um,
그치. 확실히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마켓에. 근데 구경하는 건 좋아하는데 뭔가 막상 살 게 없다. 난 우리 좀 푸드트럭처럼 그런 거 많을 줄 알았어. 그냥 이지마트에서 간단하게 먹을거리를 좀 사려고요. 오.
거기 얼마 안 돼.
오. 나무들이 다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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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Good day. 이 꽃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도 꽃, 여기도 꽃.
근데 여기는 그 진드기 이런 거 걱정 안 하나?
<laughs> 외국 애들 그런 게 어딨어. 그냥 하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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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이거. 이거 개어이 없는데? 뭔가? 이게 만 원, 육천 원, 육천 원이에요. 마트에. 정말 어이가 없어.
뭐 찾았어?
완벽한 구도. 이거다.
냄새 좋은데?
나 생각보다 안 짜고 좋아.
아니면 많이 들은 줄 알았더니 얘도 공기반이잖아.
그러니까 새소리 들으니까 좋다. 이빨 부러지겠네.
열어놔 그냥.
새가 엄청 많다.
나무에?
아니 그냥 어디 어딘가나.
졸립다.
응, 자. 자, 이제 각자 자유시간.
예.
핸드폰만 하니?
네가 여자 치마 속에 손 넣고 막 이렇게 찍었나 봐. 나 도망 못 가게 지금 잡고 있어.
헐, 표정 봐. 개 사이코 같아.
바이올린 준 거야.
응.
양말 그걸 연주한 거야.
뭔 소리야 그게?
꿈에서 나는 거야.
어. 그게 뭔데? 언니도 핸드폰을 하지 말고 디지털 디톡스를 좀 해봐.
왜?
그냥 핸드폰을 안 하면은 자꾸 말을 걸고 핸드폰을 하면서도 말을 걸고.
<laughs> 왜 안 먹어?
아, 알았어, 먹을게. 자꾸 왜 안 먹냐고 묻지 마. 먹어야 돼? 엄청 작은 벌레가 많네.
날파리겠지?
아니, 진짜 작은 벌레.
개미 아님 혹시?
그런 건 아니고 좀 평평 이렇게 날라오는 것 같아. 어, 언니 나오네. 저희 오늘 flex 좀 했거든요. 과자가 만 원이거든요.
거기 갔었는데 물에 들어갔었는데 사타 따가운 거야.
저희는 제...
한번 따가웠어. 아 내가
조용히 해봐. 저희 피크닉 끝나서 장 보러 갈 거예요. 해가 이제 지고 있어요. 여기는 다섯 시부터 해가 지는 것 같아가지고 가볼게요. 엉겁결에 박물관을 한번 들러보겠습니다. 여섯 시까지라고 하는데 지금 다섯 시라 빨리 가야 돼요. 맞겠지? 세인트 메리 대성당에 왔습니다. 진짜 엄청 커요.
앉아있어.
아니, 지금 교황님 추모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 그냥 구경하러 들어갔다가 같이 좀 보고 왔어요. 성당 안에 처음 들어가 보지 않아?
응.
난 처음 들어가 보는데.
맞.
이거 굳이 정면에서 보고 싶어?
어.
그래, 그럼.
아, 뭐지? 저건 안 나온.
오, 오, 저거 신기하다. 이, 이, 오, 신기해. 진짜 뭐 스토리가 다 있나 봐.
그니까.
그 눈에 보여서 맥주 사러 들어갈게요.
훔쳐간 사람들이.
We are open. Please press the doorbell. 어? 열, 열려야 들여보내주는 건가?
뭐지?
오늘은 맥주, 마, 맥주 마시고 싶어. 뭐 먹지? 되게 맛있대.
아, 얼마야?
이, 이 달러? 그거 말고 이거, 위에 거.
이거는, 아,
밑에 건 몰라.
원래 이거 바나나 맛이
아, 언니, 이거 설마.
필요당 아니야?
그니까. 뭔가 잘못됐지, 지금? 왜냐면 여기 total price가 있어. 고기랑 소세지, 그다음에 버섯, 요거트, 맥주는 따로 사왔고 요 아이들도 다 사왔어요. 지금 라면, 저는 맥주. 언니, 저 콜라 시원할지 안 시원할지 모르겠다.
아, 안 꺼냈어.
그리고 소고기랑 버섯을 구웠습니다.
하나, 둘, 셋! 비피가 너무 높아.
음, 이거 맛있다.
고혈압.
어?
이거 추천받은 거. 맛있어.
라면 잘 끓는데?
어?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응. 안 짜지?
응.
헛소리 하지.
내일도 다녀와서 고기 구워 먹자.
예.
내일 힘드니까.
응.
교수님은 허니 안 생기게 촘촘하게 꿰매라고 하고 서정민 교수님은 너무 촘촘하게 꿰매면 조직에 피 안 통한다고 뭐라 그러고.
음, 맛있다. 음, 잘 구웠네.
아니, 그들의 차이를 모르겠다.
너 올드머니 룩도 모르냐?
국물이 없네, 근데.
들고 갈 땐 있고?
왜 없어? 출근하지 퇴근하지 병원 오지 집에 가지.
안 짠데 국물이 없는 게 신기해.
남현.
돌아다녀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시 연락해도 절대 안 받을 거고 뭐
응.
짠 분이 들어간 거예요.
울고 불고 빌면서 만나자 해도.
아, 부인과 도는.
분명 쫄았는데? 외국 거라 염분이 적은가?
탁기훈 선생. 맞지?
응.
네. 어, 기침까지 하는 거 보니까 그냥 감기야.
흘린다, 흘린다. 그럴 것 같다. 아니, 언니, 나 이거 한 번만 멈, 멈추고 꺼줘.
나 여기 아는 사람도 있잖아.
맛있겠지요? 그릭 같아. 그릭 요거트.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왜?
이것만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 먹어, 먹어, 먹어. 맛있지? 아, 진짜 맛있다니까? 나 초바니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데? 초바니는 그냥 우리가 아는, 아는 맛에 가깝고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네. 생각보다 허니 맛 안 나. 맛있는 거 같아.
하나 clear하고 이거 하나 먹을까?
응?
하나 clear하고 이거 먹을까? 왜냐 맛 섞이잖아. 안 먹니?
어,
수술동에서 글씨 보는데 힘드실 것 같아서.
어, 귀엽지 않아?
편한 선생님. 네?
얘네 둘이 잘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
<laughs> 왜 안 먹어?
네, 소아과 박무광입니다.
아, 먹고 있어.
진짜 제발 딱 한 번만요.
한 번만 꺼주세요.
저희 진짜 제왕절개 해야 되거든요.
한국에서 비행기로 열 시간이나 건너온 sydney는 생각보다 특별하진 않다. 부정일 수도 긍정일 수도. 나는 무엇이 그렇게 두려워 매번 익숙함을 찾는 것일까? 새로운 언어에 대한 두려움도 새로운 나라에 대한 두려움도 sydney 덕분에 사라졌다. 사람들은 친절하고 차분하고 거리는 깨끗하며 그럭저럭 소통을 하며 지낼 수 있다. 높은 건물과 오래된 건물, 물과 풀 속에서 오고 가며 지낼 수 있다. 명품 매장과 사람 냄새 나는 동네를 오가며 서울 정도쯤 머무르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이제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큰 특별함이 없다고 여겨져 꽤 먼 호주까지 여행을 왔는데, 부푼 마음을 안고 왔는데. 일단 sydney는 한국에서의 일상과 다를 바 없다. 인종만 다른 정도? 오늘은 큰 일정 없이 주말에만 열리는 마켓에 다녀오고 보타닉 가든에서 피크닉을 한다. 옮긴 숙소는 첫 숙소보다는 차가운 느낌이 든다. 오페라 하우스 주변을 첫날부터 매일 출석 도장을 찍은 탓인지 제법 집 같다. 돌아가면 이보다 더 평범한 일상일 텐데. 음. 자꾸 재미가 없어서 큰일이다. 그저 도파민 중독이라 치부하기엔 너무 억울한 감이 없지 않다. 마음이 닫히고 닫히고 더 이상 어디에 마음과 감정을 주어야 하는지 도무지 감이 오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호주 보타닉 가든에서.